2022년을 기념해서 온라인 투표로 진행된 체스닷컴 어워드가 드디어 발표가 되었습니다. 자, 올해 최고의 선수부터 시작해서 최고의 경기, 최고 신의 한 수를 포함해서 올해 핫 이슈까지 여러 가지를 투표를 했고 결과를 발표하게 되었는데요. 자, 올해 최고의 선수는 히카루 나카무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히카루는 올해 3개의 큰 메이저 대회로 우승을 했는데요. 스피드 체스 챔피언십도 우승을 하고 피데 그랑프리도 우승을 하고 피셔 랜덤 세계 챔피언십 총 3개의 대회를 우승을 하면서 트위치 스트리머일 뿐만 아니라 체스 선수로서의 위치를 확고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올해 최고의 크리에이터는 레비 로즈만이 수상을 했는데요. 작년에도 뽑혔기 때문에 2년 연속에 해당되는 수상입니다. 로즈만은 유튜브에서 가장 구독자가 큰 200만 명의 유튜브 채널 고담 체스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올해 최고의 크리에이터로 뽑힌 것 같습니다. 자, 올해 최고의 경기는 두다와 기리, 애니시 기리와 얀 크리스토프 두다 선수의 경기고요. 멜트워터 챔피언스 체스 투어 11월 16일에 했던 경기가 올해 최고의 경기로 뽑혔습니다. 자, 이어서 올해 최고의 신의 한 수는 그 기리 선수와의 경기에서 나온 두다의 룩 G7 룩 희생인데요. 두다는 이 룩 희생으로 인해 퀸까지 희생을 하게 되면서 강제로 체크메이트라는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올해 최고의 라이징 스타, 떠오르는 스타로는 인도의 17세 GM인 프라그 나난다 선수로 뽑혔고요. 프라그 나난다는 온라인 대회에서 올해 3번이나 칼슨을 꺾은 경험이 있고 아시아 대륙 챔피언십을 1등을 하면서 결국에 올해 최고의 떠오르는 핫스타로 뽑혔습니다. 올해 최고의 대회 성적은 히카루 나카무라의 피셔 랜덤 월드 챔피언십 우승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히카루의 공식적인 오프라인 체스대회 복귀를 즐거워하고 놀라워하는 부분이 이 투표의 결과라고 보여지는데요. 자, 올해 최고의 해설자는 다니엘 나로디스키로 뽑혔습니다. 자, 나로디스키는 올해 멋진 경기들을 시청자들이 잘 이해할 수 있게 정말 좋은 해설들을 펼쳤기에 이제 투표로 뽑힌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최고의 대회는 스피드 체스 챔피언십으로 뽑혔는데요. 아무래도 이 대회가 굉장히 폭발적인 인기와 관심도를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챔피언십 다음으로 체스 역사상 온라인 중계에서 두 번째로 많은 시청률을 기록을 하면서 올해 최고의 대회로 스피드 체스 챔피언십이 뽑혔습니다.
자, 올해 최고의 핫 이슈, 최고의 이야기는 매그너스 칼슨의 챔피언 타이틀 포기인데요. 모두 다 예상을 했을 겁니다. 매그너스 칼슨은 내년에 있을 챔피언십을 더 이상은 하지 않겠다, 타이틀을 반납하겠다 하는 큰 발표를 했는데요. 자, 그래서 올해 이야기는 칼슨의 타이틀 포기로 뽑혔습니다. 자, 올해 최고의 컴퓨터 경기는 스톡피쉬와 릴라체스 제로가 경기를 한 부분인데 TCEC라고 해서 컴퓨터 체스 챔피언십인데요. 시즌 23에서 스톡피쉬가 릴라 체스를 상대로 정말 말도 안 되는 정말 멋진 전술로 승리를 했고 그 경기가 올해 최고의 컴퓨터 경기로 뽑혔습니다. 자, 올해 체스 책은 Improve Your Chess Calculation인데요. 인도 최고의 트레이너로 알려져 있는 라메쉬가 쓴 책으로 다들 예상을 했을 겁니다. 수계산을 어떻게 하면 늘릴 수 있는가에 대한 책이 올해의 책으로 뽑혔습니다.